요한계시록 17장. 또 일곱 대접을 가진 일곱 천사 중 하나가 나와서 내게 말하여 이르되 이리로 오라. 많은 물 위에 앉은 큰 음녀가 바다 땅의 인구와 더불어 음행하였고 땅에 사는 자들과 그의 포도주에 취하였다 하고 그 성령으로 나를 데리고 광야로 기니라. 내가 보니 여자의 붉은 짐승을 탔는데 그 짐승의 몸에 하나님의 모독하는 이름이 가득하고 일곱 머리와 열 뿔이 있으며 그 여자는 아주 자주빛과 붉은 옷을 입고 금과 보석과 진주로 꾸미고 손엔 금잔을 가졌는데 가증한 물건과 그의 음행의 더러운 것들이 가득하더라. 그의 이마에는 이름이 기록되었으니 비밀이라 큰 바벨론이라 땅 음녀들과 가증한 것들의 애미라 하였느니라. 내가 또 보매 이 여자는 성도들의 피와 예수의 증인들의 피에 취한지라. 그 여자를 보고 놀랍게 여기고 크게 놀랍게 여기니 천사가 이르되 왜 놀랍게 여기느냐? 내가 여자와 그 탄 말의 뿔 가진 짐승의 비밀을 네게 이르되 네가 본 짐승은 전에 있었다가 지금은 없으나 장차 무저갱으로 올라가 멸망으로 들어갈 자니 땅에 사는 자들로 창세 이후에 이전에 있었던 지금은 없으나 장차 나올 짐승을 보고 놀랍게 여기리라. 지혜의 뜻이 여기 있으니 그 일곱 머리는 여자가 앉은 일곱 산이요 또 일곱 왕이라. 다섯은 망하였고 하나는 있고 다른 하나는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으나 이르면 반드시 잠시 동안 머무르리라. 전에 있다가 지금 없어진 짐승은 여덟째 왕이니 일곱 중에 사악한 자라. 그가 멸망으로 들어가리라. 네가 보던 열 뿔은 열 왕이니 아직 나라를 얻지 못하였으니 다만 짐승과 더불어 임금처럼 한동안 권세를 얻으리라. 그들이 한 뜻을 가지고 자기의 능력과 권세를 짐승에게 주더라. 그들이 양피와 어린 양과 더불어 싸우려니와 어린 양은 만주의 주시요 만왕의 왕이시므로 그들은 이기실 터이요 또 그와 함께 있는 자들도 이기리로다. 또 천사가 내게 말하되 네가 본 바 음녀가 앉아 이들의 물과 땅의 열방과 방언들이니 네가 본 바 이 열 뿔과 짐승은 음녀를 미워하며 망하게 하고 벌거벗게 하고 그의 살을 먹고 불로 아주 사르리라. 이는 하나님이 자기 뜻대로 할 마음을 그들에게 주사 한 뜻을 이루게 하시고 그들의 하나님을 짐승에 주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에 응하게 하심이라.
이번 만주의 왕과 만왕의 왕이 만주의 누구라?
내가 또 그 여자의 땅의 왕들을 다스리는 큰 성이라.
누구라? 예수님.
아멘. 요한계시록 17장 말씀. 아멘.